양띠를 둘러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내년에 운들이 좀 양띠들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용상골 할매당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2022년 신년운세 말띠분들까지 알려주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 양띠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띠 1991년생, 79년생, 67년, 55년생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내년 2022년도 양띠를 둘러보니까 전반적으로 좀 내년에 운들이 좀 양띠들이 좋은 것 같아요. 1991년 신미생 31살, 큰 대지 위에 큰 산이 우뚝 서 있는 그런 현상이에요. 앞으로 나가지 말고 현재 하고 있는 거를 좀 점검을 해라 이렇게 나가요. 젊은 혈기에 내가 어떤 목표대로 내가 하려고 하는 거대로 뭐 이렇게 전진하는 건 좋지만 큰 산이 있다는 거는 뭐냐, 나한테 가르막이 있거나 어떤 장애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91년 신미생이 내년 2022년도에는 어떤 상황을 하더라도 내가 다시 한번 짚어보는 것도 좋고요. 지금 하고 있는 만약에 사업이나 프로젝트 이런 게 있다 그러면 한번 정말로 꼼꼼하게 되짚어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신미생 여러분들이요, 이 운 자체가 굉장히 내년에 운이 트이는 반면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이 같이 들어오는 운이거든요. 그래서 무리하게 내가 움직이거나 무리하게 계획을 잡거나 무리하게 뭔가를 준비를 하셔서 내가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은 내년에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나는 무조건 잘 된다 이렇게 그런 거는 좋겠지만 무모한 행동 같은 거 이런 거를 조금 삼가해 주신다 그러면 내년 2022년에도 괜찮게 넘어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9년 우리 기미생 43살, 이제 내년에 44살 되죠. 이 기미생 여러분들이 내년 2022년도에 볼 때는 긴 터널을 지나가서 안도의 한숨을 쉬는 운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아주 막혀있던 운들이요, 조금만 가면 되는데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다가 어느덧 나도 모르게 그 동굴을 빠져나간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내년에는 기미생 여러분들이요, 많은 이렇게 이 활동이 많아지는 운으로 보여요. 이거를 할까 저거를 할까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또 많은 아이템, 많은 이렇게 사업 계획성을 많이 이렇게 내세워서 내가 하고 있는 것에 이렇게 많이 업그레이드를 하는 그런 운으로 보입니다. 근데 좀 제가 조심하게 좀 이렇게 좀 충고라게 하기 그렇긴 그렇지만 내년 기미생들이요, 내가 많이 바쁘고 많이 활동하는 방면에 결혼을 했다 그러면 부부간에 좀 많이 다툼이 됐고 내 가정에 좀 많이 소홀해지는 그런 운이에요. 그래서 하고 있는 거는 넓히고 좋지만 이 가정사 부부간의 이별 같은 게 이런 게 조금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요. 부부간의 이별도 있겠지만 내가 몸으로도 내년에는 좀 과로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좀 많이 보여요. 그래서 하는 건 좋지만 내가 하고 있는 거 말고도 옆에 주위 사람들을 한번 이렇게 좀 돌아보면 참 좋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기미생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년에는 또 금전 거래, 타인하고 금전 거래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운으로 보여요. 내가 좋은 방법에 내가 잘 나가니까 사람들이 이거 하면 되고 저거 하면 되고 이거 하면 돈이 얼마가 투자가 된다는지 막 그렇게 좀 제한이 들어오면 내가 운이 들어올 때는 나도 모르게 막 계속 욕심만 넓혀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거만 좀 주의하시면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67년 우리 정미생 55세 내년에는 56세가 되죠. 55세 정미생 여러분을 딱 얘기를 할 때 보니까 신경질환이라든지 소화기관을 먼저 얘기하게 돼요. 내가 운이 좋은 반면에 몸으로 조금 치는 운이 보이고요. 또 운으로 봤을 때는 금전은 그렇게 내년에 힘들거나 답답한 수준은 보이지가 않아요. 아주 마른 나무에 단비가 내리듯이 내가 목말랐을 때, 정말 내가 목말랐을 때 물 한 모금 먹으면 그 물이 너무너무 진짜 굉장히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년에 같은 경우에는 운도 괜찮지만 문제는 뭐냐, 건강으로 치고 들어가는 운입니다. 사고수도 마찬가지예요. 사고수라는 게 뭐 사람을 치고 다치는 것도 있겠지만 잠시 잠깐이라도 내가 뭐 약주를 했다든지 음주를 해서 면허가 취소되거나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내년에 사고수 같은 거 이런 거, 이 소화기관이라든지 신경질환 이런 거를 조금 잘 체크를 좀 했으면 좋겠고요. 또 그 방면에 운이 좋을수록 사람들한테 입설구설이 좀 많아요. 내가 잘 나갈수록 옆에 사람들이 시기 질투가 많으니까 옆에 사람 좀 돌보면서 시기 질투에 좀 감기지 않게끔, 구설 먹지 않게끔 행동을 조금 이렇게 좀 보셨으면 내년에는 좀 크게 탈다지지 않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다음에 55년 우리 을미생 67세죠. 67세 여러분들이 좀 내년에는 운이 좀 굉장히 좋아요. 이제 보통 우리 그러잖아요. 뭐 개천에 용 났다, 뭐 하늘에 뭐 용이 승천한다, 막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 것처럼 을미생 여러분들이요 좀 많이 힘들었던 사주예요. 여기저기 한 군데 집착을 못하고요. 직장이든 집이든 여기저기 좀 많이 옮기고 좀 떠돈다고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돌아다니는 그런 운이었는데, 내년 2022년도에는 내가 좀 안정된 가정, 안정된 생활, 안정된 직장 이런 거를 좀 하지 않을까. 내가 사업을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A라는 사업장을 갖고 있다가 싹 바꿔서 B라는 사업장을 하고 있고, 내가 막 슈퍼를 하다가 막 호프집을 하다가 옷장사를 하다가 막 이렇게 요동이 굉장히 많은 수거든요. 근데 내년에는 이게 나한테 천직이다, 이거밖에 없다 할 정도로 내가 마음이 좀 안정이 들어가는 그런 운이에요. 그래서 67세 올해 이제 몇 달 남지 않은 운이고 또 내년으로 넘어가면서 음력이에요. 그러면 아직 구정 전이니까 내년 2022년으로 넘어가는 요 시점을 좀 마무리 좀 잘 하셔갖고 2022년도에는 내가 좀 안정된 생활, 안정된 직장을 좀 가져서 또 부부간에 또 이렇게 트러블이 있거나 부부간에 좀 안 좋은 그런 것도 사이라든지 그런 것도 내년에는 좀 회복이 돼서 가정적으로 좀 안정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굉장히 많습니다. 둘러보니까 양띠들이요 내년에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개인적으로 띠를 원열일지를 넣거나 한 건 아니니까 좋은 점 받아들이고 나쁜 건 조심해서 항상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길흉화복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좋은 건가 나쁜 것을 같이 말씀드리니까 요거 좀 잘 참고를 하셔서 내년에 좀 행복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